오늘 날씨가 최고. 근데 나는 <laughs> 이렇게 두꺼운 잠바를 입고 있죠. 저는 오늘 한의원에 갑니다. 왜 가냐면 제가 지금 쌩얼이에요. 저의 여드름 자국 치료를 하러 갑니다. 가서 제 피부에 이런 상처나 자국 같은 거를 보고 치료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화장도 못하고 나왔습니다. 쌩얼이지만 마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래서 마스크가 요즘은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아 진짜 나만 너무 덥네. 아, 벗을 수도 없고. 자, 여기 잠실역에 보면 월드타워가 있어요. 월드타워에 어, 잠실역 몇 번 출구냐면 짜잔! 잠실역 칠 번 출구로 나오면 됩니다. 칠 번 출구 나와서 그냥 쭉 직진하면 이백 미터만 가면 맥도날드가 보여. 맥도날드의 그 건물에 위치해 있어요. 저는 오늘 여드름 흉터, 제 얼굴에 있는 흉터 새살침 코라테라피를 할 거예요. 새살침 코라테라피. 어떤 건지 한번 상담을, 제 얼굴 상담을 받으러 가볼게요. 자, 맥도날드 있는 건물. 그래서 층에 위치해 있어서 저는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계단을 사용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더워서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디 있는지 볼까요? 계단 올라가서 우회전 하면 이를 따라 쭉 직진하면 로담이 보입니다.
쓰고 있다고 하셨는데 저 엄청 신기한 거울 보고서 말씀해 주세요. 이쪽 아, 나비 쪽에 이렇게 얇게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 네. 그쪽 같이 네, 반대편 다시 보고 봐주세요. 마지막 피부도 봐주세요. 상관이랑 이랑 잡으실 때 그거 도와드리니까 추가 부탁드릴게요.
사진 찍고 왔습니다. 제 피부 상태를 말씀드리고 자, 이제 대기하고 기다려보겠습니다.
지금 어디까지 얼굴에 바르셨나요? 혹시 메이크업 하셨나요? 아니, 하나도 하나도 안 하신 거예요? 이런 모양들도 있고 이런 모양들도 있고 조금 이렇게 이어져 있는 모양들도 같이 맞춰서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굉장히 어, 엄청 걱정이 가득한 표정으로 침이 들어가서 더 아파서 더 아프셨을 거예요. 그것보다는 덜 아프고 사실 저희 시술도 아예 안 아프다 그러면 거짓말이지만.
네, 우리 상담 실장님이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세수를 해볼게요. 물을 한번 볼까? 올리고 살살.
가 쪽이랑 뒷볼, 볼 뒤쪽이요.
네, 여기랑 이쪽이요.
봤을 때 여기 부분 가장 좀 잘 보이시는 것 같고, 그래도 깊이감이 막 되게 심한 편은 아니셔서 이쪽 부분이 이렇게 좀 음영이 약간 지면서 울퉁불퉁한 느낌이 있으시고, 여기 부분 맞으시죠?
네네네. 네네. 어, 네네. 네네네. 네. 네.
재생크림 꼭 발라주시고 자외선 차단 잘 해주셔야 돼요.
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옷 보관하고 이렇게 옷 보관함이 있어요, 방 안에. 저는 신발을 벗고 누워서 준비합니다. 이런데 누우면 침대가 따뜻해요. 난 그게 너무 좋아. 한의원 침대. 잠깐 기다리면 선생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근데 기미가 되게 심해네, 내가. 심해네? 심하네. 어, 자겠는데. 지금 마취크림 발랐어요. 마취크림 바르고 이십 분 있어야 돼요. 근데 너무 침대도 편하고, 어, 불이, <laughs> 조명이 이러면 나 자지. 또 코 골면서 자면 안 되는데. 마취크림은 이제 시술하는 부위에 바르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시술 준비. 어, 여기가 얼얼해. 마취되는 데가 얼얼해. 짱나.
네.
전 지금 무슨 수술하는 건가요?
흉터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와요. 어.
다들 잘 참으시는데, 네.
그죠? 그래서 저 지금 아무 말 안 하고 참고 있어요.
아, 참고 계신 건가요?
네. <laughs> 자, 모든 시술을 끝내고 지혈 중이에요. 약간 여기 마취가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자, 시술하자고. 새살들아 올라와. 안에 이제 파인 부분에 새살을 올라올 수 있도록 침수술이에요. 홍심이도 올라오기를. 예. 조금 아팠지만 원장님이 잘해주셨어요. <laughs> 참을만 하답니다. <laughs>
버블 때문에 패드 뭐 붙이면은 오히려 염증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붙여드렸고 크림으로.
끝나고 나왔는데 보이시나요? 약간 붉은기? 자, 이제 시술을 마치고 나왔어요. 오늘의 어, 주의할 점은 오늘 하루 동안은 씻지 않고 재생크림은 바른다. 건조할 경우. 그리고 삼 일에서 오 일 동안은 심한 운동이나 사우나 이렇게 열을 오를 수 있는 거를 피한다. 왜 그러냐면 어, 붉은기가 조금 늦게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선크림이랑 재생크림은 계속 발라주고, 또 만약에 농포가 좀 올라올 수 있는데 그거는 집에서 간단히 면봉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너무 세게는 아니고 살짝 짜주면 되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나왔죠. 이거 햇빛 받으면 안 되니까 마스크를 쓸게요. 네, 딱 가렸어요. <laughs> 잠깐 살짝 지금 어, 욱신욱신하고 그러긴 한데 크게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되게 아플까봐 걱정 많이 했거든요. 이런 피부에 뭘 잘 안 해봐가지고 진짜 또 아플까봐 걱정 많이 했는데 참고 <laughs> 견딜만 하고 이거 내가 받을만 하다. 내가 몇 해 동안 내 피부가 재생이 가능하다면 난 이거 참을만 하다라는 정도의 참음입니다. 자, 저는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또 안 씻으니까 뭐 씻는 영상은 아니지만 오늘 저녁에도 한번 보여드리고 내일 아침에도 상태를 좀 보여드릴게요. 안녕! 사월 사일 날 이 회 예약을 해, 두 번째 예약을 했거든요. 사월 사일 날까지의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그리고 중요한 건 저기 한의원 상담실장님이랑 원장님이랑 되게 친절하세요. 친절하시고 친근감 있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처음 가고 또 이런 걸 안 해본 초보자로서 <laughs> 부담 없이 또 되게 마음 편안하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날씨가 나만 혼자 겨울이네. 민망하다. 벗어야겠다. 오늘 제가 다녀왔죠? 지금 보이시나요? 어, 오늘 지금 붉은기는 이쪽은 많이 진짜 더 빨리 가라앉은 것 같아요. 이쪽도 튀어나온 거 빼고는 붉은기는 많이 없고 전 되게 붉은기가 많을까 봐 걱정했는데 아프지도 않고 붉은기도 없습니다. 제 피부가 잘 <laughs> 재생되기를. 오늘은 아침에 씻었기 때문에 아까 따로 안 씻고 크림만 바르고 잘 거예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씻고 내일부터는 뭐 메이크업도 된다고 했으니까 메이크업 할 일은 없지만 <laughs> 우선 내일 어, 재생크림 잘 바르고 나갈 때는 선크림은 꼭 발라야 된다고 합니다. 오늘 홍심이 저녁은 이렇게 피부가 <laughs> 아프지 않아서 정말 저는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프지 않은 거. 밖에 이렇게 선크림 바르고 간단하게 메이크업 하고 싶거든요. 왜냐면 지울 때 또 너무 제가 세게 할까봐 그런 거에 부담도 없어서 좋습니다. 그러면 이 주 후에 또 가기로 했으니까 그때까지 잘 관리해볼게요. 잘 자요. 날 둘째 날 아침 어때요? 괜찮아요? 여기는 지금 선크림을 일 차 도포했어요. 선크림 소량으로 이쪽도 이렇게 살... 겨울이라서 선크림을 잘 안 발랐는데 그래서 지금 코에 김이랑 엄청 많아요. 보면 붉은기가 진짜 많이 가라앉았어요. 붉은기. 그리고 아프지도 않고 되게 오돌토돌한 것도 많이 가라앉았죠? 어제보다? 잠깐 외출하고 올게요. 저는 생얼로 밖에 나왔는데 어때요? 진짜 자세히 보면 티 나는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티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조카를 안고 나왔어요. 잠깐 밖에 외출하려고. 자, 제 피부는 이런 상태. 이 일차입니다.
아침이 돼서 저는 씻고 왔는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제 피부톤? <laughs> 진짜 말도 안 돼요. 지금 여기는 제가 지금 씻고 로션만 바른 상태예요. 많이 좋아졌죠? 지금 팔 일차? 팔 일차. 이제 곧 있으면 병원에 다시 가야 되는데 어, 완전 깨끗해졌죠. 응. 재생크림 덕분이기도 하지만 제 피부가 재생 능력이 좋은가? 이런 데 난 건 아직 <laughs> 재생이 안 되는데 여기는 재생 능력이 좋네. 괜찮죠? <laughs> 자, 그러면 또 이 회차 가는 날까지 또 재생크림 덕지덕지 바르면서 준비할게요. 내면과 외면의 건강을 챙기세요. 화이팅!